짠! 안녕하세요, 해루가자입니다. <laughs> 야, 오늘은 영하의 강추위에 갯바위 탐사 한번 나와봤습니다.
거기서 뿅 나왔네, 여보가? 어.
와, 장갑을 두꺼운 꼈는데도 손이 엄청 시렵습니다.
어.
<laughs> 야, 이런 강추위 속에서 과연 뭐가 나올지 한번 갯바위 탐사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집에서 쉬세요. 그냥. <laughs> 너무 추워.
오늘 진짜 춥다.
<laughs>
오늘 이, 이거 장갑 끼고 왔어요. 이거 완전, 어.
아, 이 파카 장갑을 꼈는데도 손이 옵니다. 얼어. 영하 십 도다.
어.
와, 여기서 한번 이것저것 맛있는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저희 함께 가세요.
Let's go!
Follow me.
<laughs> 굴이 여보, 알이 꽉 찼어. 조그만 줄 알았거든?
어,
근데 안에 보면 여보,
굴이 작아 보이는데,
어, 알이, 와, 이거 얼었네, 근데.
야, 얼었네 벌써. <laughs>
근데 알이 꽉 찼어, 여기 보면.
야, 바다에 나오면 이 파도 소리 듣는 게 힐링이죠, 힐링. 아, 이런 갯바위 지역 힘들게 왔는데 요런 파도 보면 또 힐링이 됩니다. 아, 이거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까? 아이고야, 또 왔다고 또 굴 따고 있어요. 또 굴 산맥에 빠졌네 아주 그냥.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여보, 이 위에가 대박이야.
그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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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이게 다 바위굴이야, 바위굴. 야, 우린 까기가 없으니까 이걸 통째로 갖고 와서 쪄서 까먹어야 돼. <laughs> 보이지?
와, 실하다.
이게 다 굴이 있다는 거야. <laughs> 아, 근데 금방 오셨는데 엄청 많이 캐셨네요.
어.
와, 역시 기술자 틀리시다. <laughs> 아, 살 실하다. 아, 그러게요. 살이 꽉 찼네요. 아, 이렇게 해서 나중에 씻어서 먹는 거예요? <laughs> 아, 굴 너무 싱싱하다. 오, 소라가 있는데? 예, 이게 설마 소라가 있는데 껍데기가 없지 설마.
뭔데? 어디? 왜 살조개 살아있다.
어, 있다 있다. 소라 있다.
와, 있다.
야, 이 귀한 겨울 소라 발견했습니다. <laughs> 와, 사이즈.
여보, 살조개도 있어.
어, 얘가 먹고 있었나 본데. 아,
아니야, 살조개 옆에 있었어. 그냥 수영하고 있었어.
수영 있어?
어.
그것도 킵해볼까?
어, 두 개 다 획득.
야, 그다 획득.
어.
와, 손 젖으면 안 되니까.
어, 득템이다. 와.
소라 득템. 야.
오호. 와, 어디 여보, 서- 어복이 있다. <laughs>
<laughs> 야, 이 한겨울에 소라야. <laughs> 어, 여기 또 소라가 있네.
응.
야, 해삼 찾다가 소라 발견했습니다 또. 야, <laughs> 벌써 그냥 장갑 젖으면 안 되니까 집게로 살짝 뿅 하고 나오면 짠!
뭐 잡았어?
오, 소라 또 있다.
와, 소라 잡았어?
<laughs> 야, 소라 또 한 수 획득. <laughs> 야, 맛있는 소라.
<laughs> 여보, 또 소라 잡았어?
아이, 겨울 소라 또 획득합니다, 획득.
아, 우리 신랑 왜 이렇게 오늘 어복이 좋아? 여보, 엄청 큰 거 있어.
어, 여기도 소라 왔어?
어, 이거 봐. 이거 뭐야?
어디 어디?
이거 봐. 엄청 크잖아.
와, 제대로 박혀있다.
와, 이거 하나 띄워볼까?
어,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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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령 스탠바이.
와, 있을 것 같은데?
와, 있어 있어, 무조건 있어.
와, 소, 어, 있어.
와, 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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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laughs> 와, 살 꽉 찼네.
와, 장난 아니다.
와, 소라 세수째.
그죠, 뭐. 와, 이거 봐.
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와, 대박이야.
줘봐, 줘봐.
와, 살.
야, 요거만 합니다, 요만해.
어, 이걸로 해야 돼.
<laughs> 어, 장갑 찾으면 안 돼.
이렇게 손을 묻어. 어, 획득.
획득.
야, 장난 아니다. 어?
겨울 소라 진기하네, 진기해.
어, 소라 찾아보자. 여기 소라 또 있을 것 같아.
어, 또 있어, 또 있어. 야, 이 빨간 돌이랑 소라가 잘 구분이 안 가네.
와. 어. 와, 이거 소라 또 있다.
어, 뭐지?
어, 이거 뭐지? 와, 이거 미쳤다.
야, 근데 걔는 뭐야, 껍데기 같이 생겼는데?
아니, 소라 맞아. 이거 소라 맞아.
뭐지 이거?
이거 소라 맞잖아, 여보.
봐봐, 해봐. 껍데기 막 혼난다.
와, 나 미치겠다. 헉, 이거 봐. 소, 와, 이거 봐.
와, 와, 살 꽉 찼어.
야, 이거 봐.
와, 돌멩이 물고 있다.
야, 미치겠다.
<laughs>
이거 소라 만져야겠다, 내가. 와.
야, 멋진걸.
와, 이거 봐. 헉, 이거 엄청 커. 와, 이거 주먹소라.
와, 사이즈 죽인다.
이거 봐.
완전 주먹소라.
와, 대박.
<laughs> 획득.
와, 와.
이것도
야, 미쳤다. 야, 와, 우리 횡재했다, 여보.
짜장 짤그랑 짤그랑. 와, 이 한겨울에 왜 소라야?
<laughs> 여기 찾아보자.
<laughs> 어, 어, 소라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소라 있다. 와, 이거 살아있는 거야. 응, 여기서. 이거 소라 있다, 여보. 이거 봐.
여보는 꽝이 아니라 진짜입니까?
와, 이건 진짜야, 진짜. 이거 봐.
진짜야? 어, 이렇게 박혀있다.
어, 이거. 응, 여보, 여보, 이거 보이지, 여보?
와, 물속에 이쁘게 박혀 있습니다.
보이지? 어, 뺄게.
와, 쩍 하고 뽑으면 이거 무조건 있다.
와, 엄청 크다. 와, 이거 봐. 와, 살이 꽉 찼어.
와, 살이 그냥 탱글탱글하네.
야, 장난 아니다, 그죠, 여보?
<laughs> 와, 살이 꽉 찬 겨울 소라.
와.
<laughs> 아, 최고, 최고, 최고.
와, 너무 예쁘지? 획득.
획득.
와우. 와, 소라가 좀 쌓이고 있다.
짤그랑 또 한수.
와, 대박.
와, 오늘 소라, 소라 숙여 먹어야겠는데, 와, 이 귀한 겨울 소라야.
와, 여기 소라가 있어. 와하.
어, 또 있다, 여기.
어, 어, 어디, 어디?
오늘 좀 작다, 근데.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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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래도 소라인데.
한번 얼굴 좀 보자.
어, 이거 좀 보이고, 얘는 방생하자.
아이고야, 완전 아가다, 아가. 완전 아가래.
아이고야, 얘는, 얘는 방생.
아이고, 그냥 방생.
얘는 방생.
너무 아가다.
어, 얘는 방생. 집 나간 소라 찾기. 죽은 건가? 아, 죽었구나. 아. 어, 이리 와! 이리 와!
있어, 있어?
소라 있다.
와, <laughs> 어, 뭐지야, 너.
와. 지금 소라 껍데기, 이거 있잖아요, 여보.
어, 어, 어.
소라 껍데기 이거 보고 있었다? 근데 여기 소라 있어, 이거 봐.
와, 어, 야, 와, 크다, 크다.
와, 이거. 소라 크지?
왕소라인데, 왕소라.
와.
와, 사이즈 죽인다.
끝내준다, 끝내줘. 와, 이거 봐.
끝내준다, 끝내줘.
와, 와, 이거 봐.
와, 쩍이네, 쩍, 쩍.
와, 이거 봐.
와, 죽여주네, 아주 그냥.
와, 미쳤어. 지금 영하 십 도 겨울인데 소라가 있어.
<laughs> 와, 얘 술 먹었니?
와, 너무 예쁘지, 여보, 이거 봐.
<laughs> 추운데 집에 안 가고.
예쁘지, 여보, 소라.
와, 멋져, 멋져, 멋져.
와, 살이 울퉁불퉁. 이것도 득템.
득템. 와, 오늘 소라 몇 개째 잡았어?
와, 미치겠다.
어, 일로 와봐.
응?
이건, 에이, 녹색이라 이거 껍데기 같다.
그래? 와, 얘, 얘는 없어.
이거, 야, 이거 없을 것 같아.
얘는 누가 봐도 껍데기. 와, 껍데기야.
야, 역시 껍데기네.
와, 근데 순간 설렜다. 준 거 같기도 하고.
<laughs> 불안하게 왜 이래?
이거, 이거 왕소라.
어, 물속에 있네.
어, 물속에. 어, 어, 어.
오케이, 있을 것 같아, 여보. 한번 해봐, 해봐. 쩍 해라, 제발. 쩍, 쩍, 쩍.
와, 어, 와, 있다.
어, 있다. 와.
와, 엄청 크다. 이거 손을 만져볼까?
<laughs> 와, 멋진데.
와, 대박. 이거 봐.
아, 사이즈 크다.
와, 이거 완전 주먹소라야.
와, 주먹소라인데, 주먹소라.
이거 봐. 야, 진짜 크지? 살도 꽉 차고.
한겨울에 웬 주먹소라. 이게 웬일, 웬일.
진짜 커. 이거 봐, 여보. 진짜 커. 이거 진짜 크다.
<laughs> 자, 다음에세요.
와. 와, 대박이다. 와, 어, 와.
야, 오늘 굴이랑 소라랑 아주 그냥 이것저것 쪄먹을 수 있겠는데.
어, 와, 와, 대박.
소라 두 개 있어?
어, 이거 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뭐야, 왜 어마, 어, 뭐야.
이거 진짜 크지?
야, 이걸 못 보고 갔어.
근데 여기 또 있어. 이거 봐.
와, 저기 또 있어.
와, 여기 또 있지?
와, 이거, 이거부터, 이거부터.
여기도 있고. 어. 와, 장난 아니지?
대박, 대박, 대박.
와, 이걸 안 될 것 같은데?
와, 찍기로 하기 전에 그걸 딱 따고.
그치? 예.
어, 엄청, 와, 와, 살이.
와, 그 다음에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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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게.
와, 살이, 이거 봐. 와, 와, 이거 봐.
우와, 와, 미쳤다.
와, 진짜 크다.
<laughs> 와, 여보 덕분에 오늘 소라 아주 그냥 맛있게 먹겠는데, 일단 담고,
와, 대박. 와, 대박. 여기 또 있어, 뭐. 이리 와. 여기 또 있잖아. 이거 봐.
와, 일단 따 따 따 따.
와, 그냥 갔으면 어쩔 뻔했어. 얘 잠깐, 돌 좀 주치고.
물 들어오기 전에 따서 따주세요, 따주세요.
와, 여기도, 와, 살, 살 이거 봐.
와, 살 꽉 찬 거 봐. 미어 터지네, 미어 터져.
살 보여, 뭐?
미쳤어요. <laughs> 오늘 완전 소라 소라 주쭈비 성공인데, 야, 최고 최고.
와, 와, 오늘 장갑을 안 끼고 와서. 와, 이거 봐. 되게 크지? 와, 대박.
뜻밖의 소라 해루질 됐어.
<laughs> 와, 소라 대박.
<laughs> 쟁그랑 개봉 박두.
어.
야, 오늘 그냥 와, 소라 엄청납니다.
이만큼 잡았어? 와, 많이 잡았다. 와, 많이 잡았다, 생각보다.
<laughs> 야, 이것저것 찾아볼까 했는데 결국엔 소라 잡았습니다.
<laughs>
근데 소라 양이 좀 아쉬워서 다음 포인트로 이동해서 또 한번 열심히 또 찾아보겠습니다.
어.
다음 포인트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어, 춥다 추워.
어.
자, 오늘 해변에서 한번 열심히 이것저것 찾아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Let's go.
여러분 따뜻한 안방에서 열심히 영상 봐주세요. <laughs> 저희는 고생할게요.
<laughs> 예.
가자, Let's go.
Let's go.
그나마 이런 게 저긴데
왜 물이 있어서 아까 물 떴는데.
물이 좀 빠져야지.
개불구멍이다. 와, 물이 엄청 들어오네.
슬라이스를 쳐갖고
슬라이스?
구멍을 찾은 다음에 주변 흙을 막아주고.
어.
여기 있다.
어, 그거 보인다? 어, 어, 그거 찾았다.
이거 찾았다.
어.
어, 맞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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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너 이놈 자식. 예, 보였어?
어, 보였다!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천천히 가도 되겠다.
빨갛게 쑥 들어갔어.
<laughs> 쑥 들었어?
<laughs> 보이잖아.
보였어?
보이잖아. 살살, 살살, 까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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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져.
살살 나왔다. <laughs> 나왔다.
<laughs> 나왔다.
<laughs> 쭉 하고 나가라.
어, 어.
오, 사이즈 좋은데.
어, 쌀 좋아.
여호.
유후, 이거 봐.
<laughs> 이호 개불.
와.
<laughs> 아유, 싱싱하구만.
아이고, 분수쇼. <laughs> 아유, 어.
야, 함께. 와, 단단하다.
<laughs> 와, 어.
샥샥샥샥.
샥샥샥샥.
흙 좀 털어주고.
어, 아이고.
아유, 탱글탱글 개조개, 아, 개불.
안녕, 개불.
<laughs>
맨날 개조개 잡으니까 개조개인 줄 알고. <laughs> 획득.
와.
와, 개불 잘 잡히니까 재밌다, 여보.
<laughs> 여기 또 있다.
또 있어? 뭐지? 희한하다. 일단 구멍 하나는 확보. 저쪽에 구멍 있는데? 아까 내가 처음에 본 구멍이 막, 어, 여기 있잖아, 개불. 개불 있잖아, 여보. 들어가, 들어가고 있잖아.
왜 안 잡어? <laughs> 야, 이거 맞잖아 뭐.
들어가고 있잖아. 어.
사이즈 좋은데.
와, 봐봐.
<laughs>
들어가고 있는데, 여보. 쳐, 쳐다보고 있어. <laughs> 와, 와.
위에서 보니까 안 보이더라고.
획득.
야호, 좋았어.
야, 오늘 개불 잘 잡는다, 여보.
<laughs> 잘 잡는 게 아니고 운이 좋아.
어.
와, 개불 살이 단단해, 단단해.
개불이 빼꼼히 내다보고 있잖아.
와,
와. <laughs> 획득.
최고 최고.
<laughs>
<laughs> 아, 좀 쉬었다 하자.
응.
있다.
있어?
이건가? 어, 저쪽이다.
어, 그쪽이야?
와, 엄청 깊이 묶겠는데 이거?
어, 물이 있어.
이쪽인데? 와, 막 두 개, 세 개 막 나오네.
어, 이 벽에 있는 거 아니야, 벽? 저거 같은데?
이거?
어.
있다!
어, 있다.
있다! 우와!
와. 와.
와!
얘 좀 봐봐, 여보.
<laughs> 여기도 파봐?
얘 또 있는 것 같아. 어. 두 개, 어, 둘 중에, 둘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은데, 개구리?
딴 집이랑 또 만나는데?
어, 쟤, 쟤 개굴 꼭 맞아, 여보. 개굴.
어디, 어디?
저 개굴 있어. 살살 파. 예, 예. 어. 어, 개굴 있잖아, 이거 봐.
어, 있다, 있다.
살살, 살살, 살살.
<laughs> 살살살살.
살살. 살살 보이잖아.
살살살살 가지 마라. <laughs> 야호.
나온다. 나왔지? 와.
야, 이거 완전 일석이조인데?
와, 완전, 와, 일석이조.
<laughs> 하나 파서 두 개 됐고, 와.
얘도. 와.
<laughs> 어, 얘도 한번 가볼까?
일석이조. 또 나올 것 같은데?
어.
와, 신기하다. 개구리 계속 나와.
옆에 또 흙이 나와.
어, 또 나올 것 같아. <laughs> 재밌다. 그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또 나온다. 어, 쟤 나온다. 쟤 나올 것 같아.
있어?
아, 모르겠다. 아.
어, 나왔다.
진짜?
나왔다, 나왔다.
어, 진짜?
<laughs> 야, 한 번 파 세 개.
와, 대박. 와, 개불 세 개 나왔어. 와, 대박.
<laughs> 대박이다.
쓰리 개불. 와.
야, 이거 완전 노났는데?
야, 완전 대박이다.
<laughs> 야, 개불.
<laughs> 와, 한 번에 개불 세 마리 잡았어.
<laughs> 와, 둥글둥글한 개불.
와, 대박이다. 와.
와, 신난다.
<laughs> 야, 너무 웃기다. 인절미 같아, 인절미.
개불 부자다. <laughs> 아, 재밌구만.
와, 우리 신랑 최고다. <laughs> 응.
뭐였는데?
그러니까. 또 구멍이 왜 안 보이냐?
아니, 무너진다.
어, 무너지는 구멍인데 구멍이 있어, 근데. 어, 보인다. 그, 그냥 보이잖아.
나왔어?
그냥, 어, 새끼 파면 안 돼. 살살, 살살, 살살 보이잖아.
있다, 있다. 있어요.
어, 나오잖아.
뽑으세요.
와.
<laughs>
구멍, 아, 와, 이거 사이즈 엄청 좋아.
좋았어. 오, 크다, 크다.
어, 안 나온다.
<laughs> 내가 뽑아줄게.
어, 안 나와. 어.
쭉쭉쭉쭉. 와, 크다.
와, 사이즈 크지? 와, 이거 봐.
와. <laughs> 와.
와. 토실토실 개불.
도톰하구만, 도톰해. <laughs> 야, 좋았어.
토실토실 개불 획득. 와. 와, 또, 또, 또 정리.
<laughs> 와, 많이 잡았다.
와, 진짜 많이 잡, 미쳤어.
개불 역대급인데.
개불 부자 됐다. 와, 이렇게 많이 잡은 적 없는데.
오늘 개불 부자야, 개불 부자.
처음이다, 이렇게 많이 잡은 거.
야,
이거 개불이야. 맞지? 아닌가 보다.
좀 파봐야 알아. 여기 있잖아.
그래? 어, 맞네?
아니야는 뭘 아니야.
어, 근데 개불, 어, 금방 나온다.
<laughs> 여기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와.
와, 이런 애들이 금방 나오네. 어, 쏙 들어왔다.
오, 쑥 들어간다. 와, 엄청 빨라.
<laughs> 와, 엄청 빨라. 야, 들어가는 속도가.
여기 있다. 못 도망가죠?
와, 어, 이거 잡아볼까?
<laughs> 다 도망가네.
아, 있다.
아, 뒤처리는 맡기겠습니다.
아, 아, 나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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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쭉쭉쭉쭉. <laughs> 야, 오늘 개불 놀았다.
<laughs> 야, 오늘 미쳤다, 괴물.
야,
와, 진짜 미치겠다.
아, 개불.
어.
야, 한 스무 마리 되겠어. <laughs> 야, 이거 개불 역대급인데?
봐봐. 와, 진짜 많이 잡았다. <gasps> 이렇게 개불 많이 잡은 적이 없는데, 와.
와.
야, 오늘 횡재했다. <laughs> 또 개불김밥 해 먹어야 되나?
와, 오늘 터트린 것들, 터트린 것도 일도 없어, 오늘.
그러니까, 와, 대박이야.
<laughs> 갈매기들한테 미안한데, 갈매기 좀 줘야 되는데, 아쉽구만.
어,
그것도 한번 파볼까?
어,
둘이 만나겠지 뭐.
어.
만나는 구멍이 어디 있을까요?
만나는 구멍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다. 만나는 구멍 찾았습니다.
찾았어?
저기 있죠, 구멍.
만나면 좋은 친구.
어이씨야샤. 어, 나왔다 벌써.
구멍, 어, 야, 오늘 진짜 빨리 나온다.
와.
와, 미치겠다.
쪽쪽쪽.
와, 미치겠다.
<laughs> 야, 개불 이렇게 캐기 쉬운 거였어?
오늘 개불 난리 났다, 진짜. 와, 그러니까.
와, 미쳤구만.
와, 대박이다. 와. 어떤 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그럼 이거 해봐.
두 개가 있는데
이거.
어떤 게 나올까요?
미양타 아니야? 어, 보이잖아, 보이잖아.
어, 꼬리 보였다, 꼬리 보였다.
보이잖아. 어, 빼꼼, 빼꼼이 내려오잖아, 제가 지금.
다 왔네.
어?
다 왔네.
저 인간들은 뭐지?
<laughs>
그리고, 어, 이거 봐.
야, 다행히 깊게 안 있었어요.
와. 와.
오호.
오, 또 획득?
자, 이제 오늘 마지막 개불.
이제 가자.
<laughs> 엔딩 개불 뿌이뿌이뿌이 성 우리 집으로 가자.
엔진 개불 획득. 뿌이, 뿌이, 뿌이. 여보, 오늘 고생했어.
아, 오늘 진짜 역대급 개불에 시간 가는 줄 몰랐다.
<laughs> 그러니까. 야, 오늘 개불 한, 개불 해루질 한 중에 오늘 제일 재밌었어.
역대급 역대급. 와,
어, 오늘 너무 재밌었고, 여보 너무 고생했어.
개불 해루질 대성공. 야호.
유후, 신나고.
나가면서 보자. 나가면서 뭐가 있나 볼까?
어.
자, 오늘의 개불 해루질 조과. 야호. <laughs> 야, 개불 생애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잡은 건 처음입니다.
와, 오늘 진짜 대박이다.
와, 너무 잘 나오니까 삽질하면서 힘든 걸 다 잊게 만들어요.
응. <laughs> 여보, 오늘 너무 고생했어.
<laughs> 야, 영하의 강추위에서 추위를 이겨내고 잡은 개불 또 집에 가서 집에 가서 또 맛있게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 제일 추운 날인데. 신나고.
신나고 집으로 let's go!
Let's go.
자, 오늘도 함께 뚝딱 밥상 완성했습니다. 야, 오늘 명절 연휴를 맞이해서 떡국도 준비했습니다. 야, 오늘 떡국에는 또 후추를 꼭 쳐줘야죠. 축축축 적당히 뿌려주고, 아, 새끼새끼 해줘야지.
응. 조금만 쳐.
떡국은 후추 갖고 쳐줘야 돼. 아, 역시 구정연이라 떡국을 또 먹어줘야 됩니다.
맞아.
음, 나이 한 살 먹기 싫지만 할 수 없죠. 떡국 먹어야죠. <laughs> 아, 뜨겁다.
맛있게 먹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이번 해루질에서는 개불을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와, <laughs> 진짜 개불을 이렇게 잡은 적 처음인 것 같아요.
와.
뭔가 신들렸어. <laughs> 막 파면 나와 개불이. <laughs>
우리는 한 열 마리 내외로 잡는데 오늘은 좀 많이 잡.
그리고 탐사한 곳에는 처음에는 꽝이었는데 막판에 간조되니까 소라가 보입니다.
맞아.
<laughs> 야, 이 한겨울 엄동설안에 소라가 있다는 게 참 놀라웠죠.
그래도 추운 겨울에 소라가 그래도 보여.
맛 좀 보겠습니다. 야, 이 반가운 소라. 자, 우리 여보가 준비해준 미나리 소라 초무침. 야, 듬뿍 집어서 맛 좀 보겠습니다. 음, 보기만 해도 그냥 군침이 돌죠. 야, 음, 간이 딱 됐다. 어, 역시 겨울 소라가 달아야 달아. 와, 소라가 이렇게 맛있었나? <laughs>
겨울에 먹으니까 더 맛있지.
더 잡기 힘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양념도 잘했다.
음.
간이 뚝 떨어지는데,
미나리가 킥이야. <laughs>
아, 이 떡국이랑 먹을 때 딱 맞네.
음.
음, 맛있어. 음, 역시.
떡국이 약간 느끼하니까 초무침이랑 먹으면 딱 맞는 것 같아.
음, 겨울에는 따끈한 국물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 구정이잖아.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이번에 잡은 개불인데 구독자님이 알려주신 방법이거든요. 이 개불을 저는 초장만 찍어 왔는데 이 참기름 기름장에 먹으면 더 맛있대서 한번, 아, 참기름 소금장인가요?
참기름 소금장.
<laughs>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과연 맛이 어떤지. 이건 처음인데. 자, 참기름 딱 찍어서, 음?
고소할 것 같은데? 무슨 맛이야? 궁금하다.
오돌도돌한 게, 음, 고소한 맛이 극대화되네요.
음, 음. 그래도 여보는 초장파지.
음, 깔끔한데?
괜찮아?
한 번만 더.
어, 그래?
음, 이것도 나름 매력있다.
나 궁금하다. <laughs> 음, 그래?
음, 이거나 참기름과 이 개불의 달달함이 딱 믹스가 되면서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단맛.
비교해줘봐.
야, 이거 참 괜찮은데? 그리고 이번에는 초장. 초장은 뭐 뻔히 아는 맛이니까 뭐.
음, 난 초장파.
자, 초장파 우리 여보를 위한 또 맛평가. 음, 초장이 맛이 깔끔하다.
그래도 초장이 무난하지?
무난한 건 초장. 이 참기름 소금장은 약간 매니아층.
근데 음, 개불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기름에 소금 참기름장에 찍어 드시더라고.
음, 이 참기름의 소금장은 매니아층을 위한 메뉴네.
음, 음. 우리는 매니아층은 아닌 것 같아.
야, 난 나쁘지 않은데?
그래?
음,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 개불 살이, 와, 미쳤습니다. 겨울 개불이 진짜 제철인지 엄청 두꺼워.
엄청 두껍다.
와, 살이 점점 단단해지는데? 개불이 작아 보이는데도 엄청 이게 튼실하고, 와, 제법인데? 음, 참기름장도 매력있네. 음, 이 소리 들리십니까?
우더우더. 와, 쫄깃쫄깃한 게 와, 대박 대박. 음, 그리고 오늘 하이라이트는 역시 소라가 최고다, 최고.
난 소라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 그치?
요즘 못 잡으니까 또 더 귀한 것 같은데 소라가.
맞아.
야,
소라가 호불호가 없는 것 같아.
소라가 씹으면 씹고 달아요 진짜.
음.
음,
원래 못 잡을 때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귀할 때.
그러니까 소라 많이 잡을 때는 너무 흔하니까.
소라. 그땐 소라가 지겨워서, 그치?
<laughs> 그런데 음, 아, 미나리 향이랑 소라랑 있으니까 더 향이 와, 최고 최고. 여보가 미나리 선창한 게 대박이네, 대박.
응. 응. 미나리랑 잘 어울릴 것 같았어.
소라랑 초장에 찍어 먹으면 조금 심심한 맛도 있었거든. 물리지가 않네. 와, 야채도 많이 집어서 어, 미나리랑 싸서.
그치?
음,
소라가 단백질이니까 식이섬유랑 야채랑 같이 먹으면 좋은 것 같아.
음. 아, 이거 그렇습니까? <laughs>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음. 자, 또 물때가 또 다가오고 있는데 또 저희는 어디로 갈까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번 해루질은 또 어떤 걸 잡아야 재밌는 바다에서 행복을 쌓을까 고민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도 바다에서 행복한 추억 많이 쌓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안녕.
안녕.